안녕하세요, 신시아입니다. 오늘은 금전수 많이 키우고 계시잖아요. 이게 돈을 불러오는 식물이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너무 흔한 식물이라서 여러분들이 금전수를 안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조금은 특별한 블랙 금전수를 키우고 있어요. 얘는 초록색 금전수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더 희귀한 식물인데요. 지금 제가 얘를 키운 지 한 2년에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그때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많이 저렴해졌거든요. 근데 이왕이면 <laughs> 이제 주변에 이사하시거나 장사, 사업 같은 걸 시작하신 분들이 계시면은 금전수 돈 많이 벌으라고 돈벼락 맞으라고 금전수 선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왕이면 특별하고 희귀한 블랙 금전수로 선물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블랙 금전수가 아무래도 조금 그냥 금전수보다는 느리게 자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얘가 더 예뻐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얘가 더 예뻐지는 방법은 바로 지금 제가 얘가 구석에 있어도 정말 잘 자라고 안 죽는 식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먼지가 가득하게 쌓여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자라는 식물인데 이 블랙 금전수 더 예쁘게 해주시려면은 간단하게 박카스를 <laughs> 행주나 키친타올에 묻혀가지고 잎을 닦아주시면은 더 멋지고 반짝반짝한 금전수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냥 초록색 금전수도 닦아도 되고요. 몬스테라 같은 이런 식물들도 박카스로 닦아주시면 훨씬 더 반짝반짝하게 예쁘게 자랄 수 있는 식물이 될 거예요. 제가 한번 박카스로 닦아보고 보여드릴게요. 되게 대충 닦아요. <laughs> 너무 열심히 해서 힘들면은 사실은 취미가 힘들어질 수도 있잖아요. 요즘에 막 유행하는 말이 스불제 스불제 그러잖아요. 스스로 불러온 재앙, 스스로 불러온 재앙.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되지 맙시다. <laughs> 그냥 투덜투덜 하지 말고 모든 일을 좀 즐겁게, 내가 즐기려고 했던 일이니까 아주 즐기면서 하려고요. 이게 어머 너무 예쁘다. 조금만 닦아줘도 광택이 엄청 좋아지거든요. 제가 마요네즈로 동백잎도 닦아보고 그랬는데 마요네즈는 광택이 박카스보다는 많이 나요. 근데 마요네즈는 기름기가 있다 보니까 잎의 기공을 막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박카스가 안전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박카스 성분 중에 카페인이 있어요. 그 카페인은 해충도 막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걱정되는 건 약간 달콤한 냄새가 나서 이게 벌레를 불러오면 어떡하나 했는데 카페인이 있어서 오히려 벌레들이 더 오지 않는 역할을 해줄 수 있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파인애플 향도 나고 아주 좋습니다. 아, 아까랑 완전 다르죠? 아까랑 달라졌습니다. 원래도 예쁜 아이였지만 더 예뻐졌어요. 원래도 예쁜 아이라서 그렇게 큰 차이점을 잘 모르시겠죠? <laughs> 하지만 제 눈에는 아주 잘 보입니다. 카메라가 그거를 잘 못 찾아내는 것도 있고요. 블랙 금전수는 박카스로 더 멋지게 태어날 수 있고요. 저는 이 블리스볼 저화도 토분에 심어가지고요. 더 멋지게 잘 키울 수 있었습니다. 블랙 금전수 아니더라도 그냥 금전수 포함해서 모든 금전수들은 정말 어떤 초보가 키우더라도 예쁘게 키우실 수 있는 식물이에요. 그러니까 식물을 정말 잘 죽이는 사람이다 라고 하시더라도 엄청 쉽게 키우실 수 있는 식물이니까요. 햇빛이 좀 부족한 곳이라든지 식물 너무 잘 죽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금전수 중에서도 블랙 금전수 한번 키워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 블랙 금전수는요, 정말 번식하는 방법이 진짜 쉽고 재밌어요. 그래갖고 이파리를 여기 이파리 하나를요 여기다 똑 따가지고요, 그냥 화분 흙에다가 꽂아두시면은 거기서 알뿌리가 생겨요. 심지어 알뿌리가 생기고 그 위에서 얼마나 귀여운 아이가 나오냐면요, 이렇게 귀여운 아이가 올라옵니다. 너무 큰 화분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 블랙 금전수가 대부분 이렇게 키가 조금 크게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러면은 친구가 만약에 블랙 금전수를 하나 키운다고 하면은 나 이파리 한 장만 줘 라고 하신 다음에 이파리 한 장 흙에다가 푹 꽂아 놓으세요. 그러면은 그 이파리는 이제 하엽이 지고 그 위에서 이렇게 조그만한 이파리가 올라옵니다. 너무 귀엽잖아요? <laughs> 저는 워낙 이렇게 큰 식물들도 있으면은 참 집에 인테리어도 되고 예뻐서 좋아하지만 이 선반들을 장식하는 데는 이렇게 조그만한 콩분이라고 하죠. 이건 블리스볼에서 나온 코팅이 되지 않은 토분이고요. 조그만한 콩분이에요. 이 콩분에다가 콕 심어놨더니 이렇게 아주 진짜 작은 식물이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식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조그만 콩분에다가 블랙금전수 이파리 하나 콕 꽂아 놓으세요. 그리고 흙이 너무 마르지 않게끔만 물 주시면서 햇빛에서 키우시면은 이렇게 귀여운 금전수가 나옵니다. 애기 금전수. <laughs> 진짜 귀엽잖아요? 전 이런 재미로 gardening을 하는 것 같아요.
금전수 이파리 잘라서 어떻게 번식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파리 중에 못생긴 이파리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그거 잘라주시면 됩니다. 가위로 자르셔도 되고 그냥 손으로 그냥 톡 따도 돼요, 사실은. <laughs> 여기 이파리가 못생겼으니까 하나 딸게요. 못생긴 이파리 하나 따서 얘를 화분 흙에다가 콕 찍어 놓으세요. 여기 잎자루 있죠? 여기 잎자루를 흙에다가 콕 꽂아 놓으시면 돼요.
지금 이파리 딴 거를 여기다 이렇게 콕 꽂아 놓을게요. 이렇게 콕 꽂아 놓으시면 여기서 애기 이파리가 나옵니다. 이 블랙 금전수를 키우는 방법은요, 정말 간단해요. 흙은 원예용 상토 아무거나 쓰시면 되고요. 조금 더 빨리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펄라이트 한 20% 정도 섞어주세요. 그리고 비료는 주셔도 되고 안 주셔도 되는데 주시면은 더 잘 빨리 자랄 수 있습니다. 질소가 함유되어 있는 비료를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에 섞어서 주시거나 알비료 올려주시면 되고요. 물은 과습이 조금 얘는 예민해요. 그래서 햇빛이 없어도 안 죽고 물을 거의 안 줘도 죽지 않아요. 하지만 물을 너무 많이 주면은 뿌리에 알이 있는 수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뿌리거든요. 그래서 과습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물을 어떻게 주시냐면요. 저는 이렇게 통기성이 좋은 화분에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 화분 같은 경우는 한 요즘 온도 20도 안팎이거든요. 저희 집이 20도 안팎에 습도가 한 50에서 60% 정도 되는데 이런 온도와 습도에서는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면 되고요. 화분의 크기에 따라서도 이 물이 마르는 속도는 다 달라요. 그래서 이 흙이 키우실 때 흙이 아주 바싹바싹 말랐을 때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전해요, 그게. 얘는 건조에도 아주 강한 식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흙이 바싹바싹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좋고요. 너무 물을 또 안 주시면은 얘가 자라지를 않고요. 얘가 좀 축 처지게 돼요. 그렇게 되면 또 예쁘지 않겠죠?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고 겉흙이 한 5cm 정도 바싹 말랐을 때 물을 흠뻑 아래까지 내려올 정도로 주시면 좋습니다. 햇빛은 너무 강하지 않은 실내 쪽에 안쪽에다가 두시는 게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얘를 예쁘게 찍으려고 이쪽 햇빛 있는 쪽으로 데리고 왔고요. 조금 더 이쪽보다 저는 저 안쪽에, 저 고사리 뒤쪽에 이 아이가 있는 자리입니다. 사실 블랙 금전수는요, 햇빛이 그렇게 많이 필요로 하지 않는 식물이기 때문에 안쪽에다가 둬도 되는 거고, 약간 키가 크게 자라는 식물이라서요, 뒤쪽에 배경으로 두면은 플랜테리어 하실 때 아주 멋있는 배경이 될 수 있는 식물이에요. 근데 주인공이 될 수도 있는 식물이죠. 얘만 이렇게 놔두더라도 충분히 예쁘게 집을 꾸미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블랙금전수는 조금 이렇게 길쭉한 화분에 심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너무 넓은 화분에 심어주시게 되면은 얘가 좀 휘영청휘영청 사방으로 좀 늘어지게 되거든요. 너무 늘어지게 되면은 밑에를 좀 끈으로 묶어주시면은 머리 묶어주듯이 묶어주시면은 조금 더 예뻐질 수 있지만요. 너무 늘어지게 되면은 다시 이렇게 입구가 좁은 화분에다가 심어주시면은 더 예쁘게 곧게 자랄 수 있어요. 너무 늘어지게 자라는 금전수는 왜 그러냐면 햇빛이 부족하기 때문에 늘어지는 거거든요. 햇빛이 있는 쪽으로 가려고 하는 식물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햇빛이 위쪽에서 비춰지는 곳으로 갖다 놓으셔도 되고요. 저는 약간 이렇게 옆으로 늘어지는 수형을 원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죠? 아니에요. 그냥 <laughs> 저 고사리 뒤쪽에 있다 보니까 얘가 햇빛이 있는 쪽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이렇게 멋진 수형이 우연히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블랙금전수 집에 돈벼락 들어오는 <laughs> 돈 들어오는 식물 중에 제일 멋있는 친구 중에 하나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블랙금전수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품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는 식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행복한 가드닝 하시고요. 다음에 또 예쁜 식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